주원아, 주원아, 아빠도 삐졌어? 왜 삐졌어? 아빠가 어떻게 했는데?
아, 금붕어.
아빠가 이놈 했어?
엄마가 아 그거 있는데 거기?
응?
금붕어?
아빠가 이놈 했어?
백조?
주원아, 아빠 와봐. 아빠 좋아, 안 좋아?
응.
아빠 좋아? 아빠 좋은 사람 손.
저요!
아빠 싫은 사람 손.
엄마요.
어?
윤지야, 오빠가 백조 좀 갖다 달래.
이거요?
응.
이거 내 거예요?
그래도 물놀이 할 때는 물놀이 하는 사람 우선이지.
주원아, 아빠 미워? 아빠 미운 사람 손. 응? 주원아, 아빠 좋아? 아빠 좋다고 해줘. 응? 아빠 해봐, 아빠. 아빠 와봐, 주원아. 아빠 까꿍. 까꿍.